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함께 오늘 본문 중심으로 짧게 말씀에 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제목은 송구영신에 해야 할 일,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송구영신에 해야 할 일. 비행기 이륙하기 전에 굉장히 열심히 점검하죠. 그죠? 얼마나 열심히 점검하는지 모릅니다. 왜 이렇게 열심히 점검하느냐면, 그렇게 열심히 점검 안 하면은 큰 사고로 직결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여행 2박 3일이나 3박 4일 가더라도 굉장히 준비하죠. 무슨 옷 입고 갈까? 이번 여행에는 뭘 가져갈까? 그리고 장비는 어떤 장비를 가져갈까? 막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준비하고 저렇게 준비하고 점검하고 체크리스트 만들어서 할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요, 이제 이 한 해의 마지막 끝자락에서 그리고 또 새로운 한 해를 하나님 앞에서 얻기를 원할 때에 꼭 돌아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체크해 봐야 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 여행도 그렇게 하고 비행기도 그렇게 점검을 한다는데, 우리 믿는 성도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점검이 없다고 한다는 것은 그건 언어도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 때 송구영신에 꼭 해야 할 일들, 그것은 돌아보는 거죠. 그런데 과연 무엇을 돌아보고 무엇을 점검해야 되느냐? 다른 게 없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돌아봐야 돼요. 이거는 다른 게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지금 올바른 관계냐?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안녕하십니까? 안녕해야 돼요. 하나님 1년 만에 오랜만에 뵀습니다. 큰일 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항상 돌아보고 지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막힌 것이 없는가? 오늘 우리가 13절 읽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래요. 기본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비행기의 본분은 나르는 거죠. 만약에 뜨지 않으면 그건 비행기가 아니에요. 기차는요, 레일 위를 열심히 달리는 거예요. 배는요, 바다에서 미끄러지듯 물 위를 달려야 되죠. 우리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부산에 간다, 어디를 간다, 도로를 열심히 잘 달리는 것이 자동차의 본분이란 말이죠. 여러분, 이 본분은 누가 정하죠? 자동차가 정합니까? 기차가 정합니까? 아니에요. 그 자동차, 기차를 만든 사람이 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설계하는 거죠. 도로 위에서 잘 달릴 수 있도록 설계하는 거예요.
레일 위를 잘 다니도록, 바다의 물 위를 잘 가도록 배를 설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고 우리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 어떻게 설계하셨고 우리의 본분이 어떤 것인지를 정하는 것이 우리들의 본분에 해야 할 일인데, 오늘 본문 말씀 13절 우리가 읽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래요. 또 그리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우리 사람들, 우리 인간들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전도서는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쓴 글이잖아요. 인생 회고록 같은 거예요. 솔로몬이 얼마나 쾌락의 끝을 살았습니까? 절대 권력을 가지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솔로몬이 인생을 살고 결론 내린 것, 아무리 좋고 아무리 잘 살아도 하나님 없이는 헛것이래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무익한 것이라고 고백한단 말이에요. 우리 잘 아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래요. 하나님을 먼저 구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헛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맺지 못하고 살지요? 우리가 산다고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관계를 순간순간 어그러지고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죄 때문에 그래요. 따라해 보십시다. 죄 때문이다. 죄예요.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간격을 만드는 거예요. 틈을 버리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놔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싶어도 맺을 방법이 없어요. 죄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다가오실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려면 간단하죠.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만 돼요. 이사야 1장 18절 말씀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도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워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 두 말씀의 공통점이 뭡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해결 봐라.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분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것은, 지난 1년 2021년을 살아오면서 혹시라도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깨뜨리는 죄가 있다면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겠다고 했지만 그러지 못했네요. 주님, 주의 피로 용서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럴 때 우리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관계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한 번 더의 은혜에 감사해요.
저는 이 은혜가 참 기뻐요. 한 번 더의 은혜가 오늘 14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 주세요. 반드시 심판하세요. 이 심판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한두 번 하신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에요. 그 이후로는 심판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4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죽을지 알지 못하는데 만약에 부지불식간에 하나님 앞에 선다면 심판을 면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기회 있을 때마다 깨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면서 살아야 된단 말이죠. 누가복음 13장 말씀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그 포도원 안에 있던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3년 동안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내가 이 무화과 나무를 뿌리채 뽑아버리리라. 그때 당시에는 포도원에도 무화과 나무 심었어요. 괜히 그 포도원에는 무화과 심었으니까 열매가 없지 이딴 소리는 안 해도 돼요. 그때는 유실수 과일나무는 모든 과수원이 그냥 다 심는 거예요. 포도원 주인이지만 무화과나무 심었더니 열매가 안 나니까 뽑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에 그 포도원 지기, 다시 말하면 포도원의 품꾼이 그 주인을 말리죠. 주인님, 주인님, 저에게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그러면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1년 동안 열심히 거름도 주고 잘 가꿔서 내년에 열매를 맺게 할게요. 그러나 그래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뽑으셔요. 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021년을 보내고 이제 정확히 38분 뒤에는 2022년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야, Happy New Year다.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2022년을 통해서 한 번 더의 기회를 얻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야, 1년 잘 보냈다. 정말 힘든 한 해였다. 새로운 한 해 뭔가 해보자. 그러지 마시고, 아, 지난 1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매를 기대하셨지만 내가 열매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다리신 열매를 맺어드리지 못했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냐? 하나님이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네. 하나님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한 번 더의 기회를 주시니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에 이것이 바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자세와 해야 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또 한 번 기회를 주시는구나. 이게 웬 떡이냐? 이게 웬 은혜냐? 어떤 맞벌이 부부가 있었답니다. 이 맞벌이 부부는 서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남편이 늦게 들어올 때도 있지만 아내가 늦게 들어올 때도 있는데 그날따라 아내가 열심히 회사 일을 하다가 늦게 들어왔다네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 아내가 들어갈 때 기대하는 것이 뭐겠어요? 먼저 들어와 있는 남편, 그 남편으로부터 아이고 고생했네, 수고했어, 어서 와, 밥 먹자, 밥은 먹었어? 밥은 먹고 다녀? 이러면서 그래도 환영하는 소리를 듣고 싶은데 이 남편이 소파에 늘어져 누워있다가 TV를 보다가 아내가 들어오는 순간 보고 여보 커피 한 잔. 이게 웬 간땡이가 부은 남자인지 뭐. 요즘 이런 남자는 없다고 저는 확신하는데, 그는 여러분, 그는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죠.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 그 부인이 얼마나 열이 났겠어요, 그죠? 아마 여러분 얼굴처럼 그렇게 열불내고 있었을 거예요. 오늘 여기서 짝살이다 뭐 그런 거 있죠. 그런데 그 순간에 그 부인의 마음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면서 생각을 살짝 바꾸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남편이 커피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얼마나 나랑 같이 마시고 싶었으면 지금까지 안 마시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내가 들어오니까 여보 커피 한 잔. 그날 정말 두 사람이 진한 커피 타임을 즐겼다더라. 옛말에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행동을 바꾸더라. 오늘 2022년을 1년을 보내고 2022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새로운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또 한 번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마음의 태도를 갖는다면, 여러분 2022년은 기대해 볼 만한 한 해고 하나님 앞에 열매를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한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에 따라서 열매가 달라지고 그리고 행동이 달라지더라. 여러분, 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지난 한 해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다리셨던 열매, 하나님 제가 못나서 그 열매를 제대로 못 알아드렸는데 또 한 번 기회를 주시는군요. 내가 이제 2022년에는 우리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내가 한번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기다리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멋진 열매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작정하고 작정하는 이 송구영신 예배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